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스턴 애스트로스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겨울에 가장 격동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한 팀이 아닌가.
그렇죠.
내년에도 계속해서 우승 도전에 나선다고 봤는데 팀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카일 터커를 내보내면서 이게 뭐지? 라고 했는데 거기에 아레나도 트레이드 추진하면서 크리스찬 워커를 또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현재 행보를 가늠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데이나 브라운 단장은 우리는 달라진 게 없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휴스턴이 그동안도 뭐 FA로 큰 계약을 그렇게 주지 않으면서도 계속해서 전력을 유지하면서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에서 왕좌로 군림을 해왔기 때문에 데이나 브라운 단장도 아직까지는 자신이 꽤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예.
물론 카일 터커를 트레이드를 시키긴 했지만 이삭 파레데스와 크리스찬 워커를 데려오면서 뭐 어느 정도 전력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브라운 단장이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행보라고 자평하더라고요. 이해할 수 있습니까?
<laughs> 저는 그래도 나름 괜찮게 생각하고 있는데 휴스턴 팬들이 이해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앞서 이희영 위원이 얘기했듯이 휴스턴이 짐 크레인 구단주가 온 뒤로 사실 생각보다 돈을 그렇게 안 썼습니다. 한 선수에게 집중적으로 투자한 적은 없어요. 근데 카일 터커는 FA가 됐을 때 휴스턴이 잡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4억 달러 이상은 이제 쏟아 부어야 되는 선수인데 그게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휴스턴은 카일 터커의 가치가 정점에 있다고 판단을 했을 때 선수 3명을 받고 데리고 온 거죠.
아, 그렇지. 예.
그리고 파레데스는 휴스턴이 작년부터 원했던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그 염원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뒤로 이제 놀란 아레나 트레이드가 놀랐었는데 그거는 브레그먼 봐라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레나도를 트레이드를 시도를 했지만 거부권을 사용하면서 실패를 했고 그게 결국에는 크리스찬 워커의 영입으로 이어졌는데 그러면서 코너 내야수들은 확실하게 잡아놨어요.
그렇죠.
그리고 크리스찬 워커를 3년 계약으로 앉혀놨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은 휴스턴이 계속해서 달린다라고 어느 정도 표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파레데스와 크리스찬 워커 이런 선수를 데리고 와서 기존 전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저는 가장 궁금하거든요. 브레그먼 또 3년 연속 20개의 홈런을 쳤고 카일 터커도 건강하면 30개 홈런 칠 수 있는 선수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론 파레데스와 워커가 홈런 부분에서는 두 선수에 비해서 밀리지가 않아요. 하지만 운동 능력 그리고 기존의 휴스턴의 야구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인지가 이런 달라지는 부분들이 과연 휴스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저는 가장 궁금합니다.
지금 뭐 내야는 어느 정도 보강을 했지만 외야 쪽은 상당히 약점이라고 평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요르단 알바레스는 물론 좌익수를 볼 수 있지만 지명타자가 더 어울리는 선수고 카일 터커가 빠져나가면서 지금 외야 자원이 체스 맥코믹, 테일러 트라멜 그리고 제이크 마이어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아, 어떡합니까, 이런 사람.
뭐 이 정도면은 뭐 오클랜드보다 낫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아, 애슬레틱스?
그쵸.
거기까지 합니까?
어슬레틱스.
네.
예. 애슬레틱스보다 좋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외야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휴스턴도 뭐 외야진 영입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2024년 payroll로 휴스턴이 사치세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2025년에는 사치세를 웬만하면 안 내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야 자원이 지금 데려올 수 있는 자원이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현지에서 나오는 얘기가 저렴한 외야 자원으로 뭐 데이비 페랄타, 알렉스 버두고, 제시 윙커 정도가 거론이 되고 있어요.
2025년 사치세 기준이 2억 4,100만 달러거든요. 휴스턴이 그 사치세가 잡히는 기준 금액이 2억 3,600만 달러 정도 잡히거든요. 그럼 이거 얼마 안 남은 겁니다.
그렇죠.
네, 일단 브레그먼 끝난 거고 이희영 위원 말대로 가성비를 따지면서 싸게 외야를 채울 수 있는 선수를 구해오거나 아니면 그냥 내부 발전이에요. 외야 좌타 유망주 제이콥 멜턴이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멜튼의 성장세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체스 맥코믹이 반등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맥코믹도 사실 2023년만 하더라도 22개의 홈런과 19개의 도루, OPS가 0.841을 기록을 한 선수인데 이 선수가 또 워낙에 기복이 심하고 베이커 감독이 얘기했던 대로 좀 본인 개인 관리가 좀 안 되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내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맥코믹이 작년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휴스턴은 그나마 운동 능력을 갖추고 있는 타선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휴스턴의 지금 현재 타선은 상당히 올드 스쿨 스타일이다.
아, 그치.
네, 너무 펀치력을 이제 보여주면서 치고 달리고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맥코믹의 반등 그리고 마이어스의 발전, 타선에서의 마이어스는 사실 기대할 수가 없는 수준이거든요. 수비는 잘하는 선수지만 근데 마이어스가 이제는 공격적으로도 기여를 하면서 타선에 도움을 줘야만이 휴스턴이 이제 기대했던 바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다가 불펜진도 보강이 필요한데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라이언 프레슬리의 트레이드죠. 지금 라이언 프레슬리가 연봉을 1,400만 달러 정도 받고 있는데 이 선수가 원래 마무리 투수로서 활약을 계속해서 해줬으면 이 가격이 아깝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 셋업 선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금액은 휴스턴에게 상당히 부담이 되고 지금 사치세가 간당간당한 상황에서 프레슬리는 반드시 시즌 시작 전에 트레이드를 시키고 갈 수 있는 자원이거든요.
<laughs> 네.
그 선수를 트레이드를 해야 외야 영입이라던가 남은 불펜진의 선수들을 좀 데려오면서 depth를 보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라이언 프레슬리 트레이드도 계속해서 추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누가 데려가요?
그것도
<laughs> 프레슬리는 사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올해처럼 할 바에는 없는 게 낫습니다. 스파다 감독이 지금 불펜 운영을 좀 정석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프레슬리를 안 쓸 수는 없잖아요. 프레슬리는 마무리를 보다가 이제 셋업으로 내려가는데 기분을 챙겨줘야 되는 상황에서 받는 돈도 있고, 그러면 헤이더 앞에서 프레슬리가 잘 해줬어야 되는데 홈즈에 가려져서 그렇지 프레슬리도 물론 많이 저질렀어.
아, 만만치 않았지. 예.
경기를 놓친 주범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하고 가야 되는데 과연 누가 받을까? 오히려 프레슬리가 없는 편이 아브레우나 이런 선수들 쓰면서 뒷문을 좀 탄탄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부분이고, 저는 휴스턴이 이제 좀 하나 고려해야 될 부분은 계속해서 팀의 코어들을 놓쳐요. 코레아, 스프링어, 브레그먼 다 이제 팀을 떠났잖아. 터커까지. 2년 차이가 크다면 잡을 수 없는 건 맞지만 알투베를 제외했을 때 휴스턴의 코어들이 지금 남아있는 선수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알바레스라든지 헌터 브라운, 페냐, 야이너 디아스 이런 선수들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팀이 금지옥엽을 키웠던 선수들을 놓치게 되면은 팬들의 애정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점들은 좀 짐 크레인 구단주와 데이나 브라운 단장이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니까 짐 크레인 구단주가 재임 기간 동안에 6년에 1억 5,100만 달러 이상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미지는 되게 돈 많이 쓴 것처럼 보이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작은 마켓도 아니고 돈을 안 쓸 이유가 없는 상황인데도 돈을 안 쓰고 있다 보니까 휴스턴 팬들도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상황이긴 한데, 휴스턴도 알투베, 워커, 그리고 뭐 조시 헤이더, 알바레스, 하비에르 이런 선수들이 뭐 3, 4년 이상 다 계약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은 어떻게든 더 성적을 내야 되거든요.
굳이.
계속해서 payroll을 줄이면서 사치세를 안 내려고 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성적을 더 유지할 수 있을까는 좀 의문입니다.
저는 사실 AL 서부가 아직까지 다른 지구에 비하면 경쟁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휴스턴도 지금 상황에서 한 번 더 이제 대권 도전 나서면서 우승을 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휴스턴이 어영부영하게 이번 시간을 보내고 다른 팀들이 도전에 나서게 됐을 때 애슬레틱스도 라스베가스 가면은 다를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그러면 휴스턴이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3년 연속 100패 시즌이 그렇게 멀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뭐 옛날 일이 아니에요.
<laughs> 음.
그리고 그때 그 지역 시청률이 제로, 말도 안 되는 그 암흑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0%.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이 암흑기가 다시 오지 말라는 보장이 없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팀의 어떤 기로에 있을 때 선택을 잘해서 그런 암흑기는 다시 오지 않도록 피해줘야겠죠.
음. 저희가 휴스턴의 오프시즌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과연 이 선택들이 2025 시즌에 잘 통해서 포스트 시즌을 다시 한번 노릴 수 있을지, 아니면은 계획이 어그라지면서 휴스턴 왕조가 끝날 수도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기억하고 있는 휴스턴 왕조는 사실상 내년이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과연 이 내년 라스트 댄스를 어떻게 마무리할지도 이제 궁금하고요. 그리고 휴스턴이 이제 전환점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도 지켜볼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